구렁이가 준 구슬. 옛날에 한 아주머니가 산에 갔다가 다쳐서 움직이지 못하는 꿩을 봤어요. 아주머니는 꿩을 잡아다 푹 삶아서 아주 잘 먹었지요. 그런데 그 뒤로 배가 점점 불러오더니 열 달이 지나 아들을 하나 낳았어요. 어느덧 이 아들이 쑥쑥 자라서 장가를 가게 되었지요. 각시네 집에 가려고 고개를 넘는데 커다란 구렁이가 앞을 떡 가로막았어요. 이놈, 이제 너를 잡아먹어야겠다.
아, 아니, 왜 하필 날 잡아먹겠다는 거냐?
옛날에 내가 다 잡아놓은 꿩을 네 어미가 가져가 버렸다. 내 꿩을 먹고 너를 낳았으니 이제 내가 너를 잡아먹어야겠다.
난 지금 장가들러 가는 길인데 이렇게 잡아먹히면 얼마나 억울하냐. 그러니 장가나 한번 들게 해다오.
아들이 하도 딱한 얼굴로 사정을 하니까 구렁이가 말했어요. 음, 그러면 내가 장가 들고 돌아오는 길에 잡아먹겠다. 이렇게 해서 아들은 각시네 집에 가서 결혼을 했어요. 그런데 각시가 보니 신랑이 한숨만 푹푹 내쉬는 거예요. 왜 그러십니까? 무슨 걱정거리라도 있으신 건가요? 각시가 묻자 신랑은 오던 길에 구렁이 만난 이야기를 했어요. 음, 서방님, 제가 다 알아서 할 테니 아무 걱정 마십시오. 사흘이 지나 신랑과 각시가 함께 신랑네 집으로 돌아갈 날이 되었어요. 두 사람이 고개에 이르자 아니나 다를까 구렁이가 떡 버티고 서 있었어요. 자, 이제 널 잡아먹어야겠다. 그러자 각시가 그 앞을 가로막으며 소리쳤어요. 내 놈이 내 신랑을 잡아먹으면 나는 혼자서 어찌 살란 말이냐. 내 신랑 잡아먹고 싶거든 내가 평생 먹고 살 것을 내놓고 잡아먹어라. 그 말에 구렁이는 잠시 머뭇거리더니 입을 쩍 벌려 칵칵 하고는 큼지막한 구슬을 하나 토해냈어요. 구렁이가 그걸 각시한테 주면서 말했어요. 옛다, 이 구슬 하나면 평생 잘 먹고 잘 살 거다.
각시가 그걸 받아들고 요리조리 살펴보니 구멍이 네 개 뚫려 있었어요. 아니, 이 구슬을 가지고 어떻게 잘 먹고 잘 살란 말이냐. 그러자 구렁이가 꼬리끝으로 구멍을 하나씩 가리키며 말해주었어요. 이 구멍은 밥 나와라 하면 밥이 나오는 구멍이고, 이 구멍은 옷 나와라 하면 옷이 나오는 구멍이고, 이 구멍은 돈 나와라 하면 돈이 나오는 구멍이다. 자, 이만하면 평생 잘 먹고 잘 살 수 있지 않겠냐? 어? 그런데 나머지 구멍 하나는 뭔지 말해주지 않는 거예요. 각시가 구렁이에게 물었지요. 나머지 하나는 무슨 구멍이냐? <clears throat> 그건 몰라도 된다. 나머지 구멍 하나도 마저 알려주지 않으면 절대 못 비킨다. 구렁이는 한참을 망설이다가 하는 수 없이 입을 열었어요. 음, 이 구멍은 미운 놈한테 대고 너 죽어라 하면 죽는 구멍이다. 이 말을 들은 각시는 얼른 그 구멍을 구렁이한테 대고 소리쳤어요. 내 신랑 잡아먹으려는 너야말로 세상에서 가장 밉다. 너 죽어라. 그랬더니 정말 구렁이가 그 자리에 푹 쓰러져 죽고 말았어요. 이렇게 해서 신랑은 구렁이에게 잡아먹히지 않고 신기한 구슬도 얻어 각시와 함께 아주 잘 먹고 잘 살았답니다.